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4989 이상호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릴 차량은요, 40대에서 60대 저희 사장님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는데, 제가 며칠 전 영상으로 벤츠 S클래스 은색깔 바디로 한번 추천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검정색 바디도 추천드렸는데 이 두 매물이 굉장히 많은 문의가 왔었고요. 심지어 은색깔은 벌써 판매가 이루어져 가지고 아쉬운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back body에 굉장히 섹시한 자태를 뽐내고 있는 벤츠 S클래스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차량 추가적으로 10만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시청을 끝까지 다 하신 분들 한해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10만원 할인과 다양한 혜택, 거기다 사은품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준비한 차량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화이트 바디가 너무 섹시하게 잘 어울리는 플래그십 세단이죠. 바로 벤츠사의 S클래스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출고 당시 고가의 출고가 되었던 만큼 굉장히 섹시한 자태, 고급스러운 자태를 뽐내고 있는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 간단하게 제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식 차량의 주행거리 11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더욱더 놀라운 점은요, 보험 이력이 딱 100만 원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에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미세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며칠 전에 은색 바디와 검정색 바디 이 두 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그 많은 문의 중에서도 화이트 바디를 조금 더 소개시켜 달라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어렵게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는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해당 차량 판매 금액 3,550만 원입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이고요. 3천만 원대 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벤츠 S클래스라고 보시면 좋겠네요. 이 차량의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요, 구형 모델이 아닌 W222, W22 모델이기 때문에 좀 더 세련된 디자인, 도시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헤드라이트, 범퍼, 그릴 전체적으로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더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좋겠네요. 해당 차량은 long body 모델로 추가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실내 공간이 쫙 잘 빠져 있습니다. 특히나 2열 공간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는데 2열 공간 한번 보러 가시죠.
2열로 넘어와 봤는데요. 제 키가 181 정도가 됩니다. 신장이 큰 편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무릎 공간, 헤드룸 공간 굉장히 널널하게 여유롭게 즐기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뒤에 보시는 것처럼 후석 모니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부속품이라고 할 수 있는 헤드셋 두 벌과 함께 리모컨도 함께 가지고 계셨어요. 이 차량들은 이 부속품들이 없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은데 해당 차량은 전부 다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뒷좌석 옵션도 한번 살펴보시면요. 3단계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인 실내 공간의 컨디션 또한 굉장히 만족스러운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면부로 한번 다시 넘어와 봤는데요. 후면부 역시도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 벤츠 S클래스 그 중에서도 long body 모델이라 굉장히 많은 옵션들도 함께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은 전좌석 도어에 고스트 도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압축 도어라고 하죠. 전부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와 함께 전동 트렁크 또한 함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작동 상태도 굉장히 우수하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뒤쪽 컨디션 또한 엠블럼이라든지 크롬 몰딩, 도장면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네요. 이어서 1열도 한번 살펴보시면요. 1열에도 굉장히 많은 옵션들도 함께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썬루프 개방감 굉장히 넓고요. 2열에서도 개방감을 함께 즐기실 수 있도록 듀얼 썬루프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트 쪽도 보시는 것처럼 나파 가죽에 굉장히 멋있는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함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 그 버튼들이 보여지실 텐데요. 3단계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버튼도 함께 장착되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해당 차량의 가장 멋있는 부분이라고 하면요. 보시는 것과 같이 계기판과 디스플레이가 일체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ambient light도 굉장히 멋스럽게 장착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 around view 카메라와 함께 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온다는 점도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 주요 버튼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주행 모드 변경 버튼과 에어서스 버튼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쪽도 살펴보시면요. 우드 라인, 가죽 라인, 크롬 라인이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세련된 벤츠사의 핸들 디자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핸즈프리 리모컨과 함께 트립창 조절할 수 있는 리모컨, 그리고 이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도 함께 장착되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1열 공간 옵션까지 살펴보셨는데요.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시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벤츠사의 플래그십 세단 S클래스 long body 모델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해당 모델 아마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영상을 시작하고 나서 지금까지도 시동을 켜놓은 상태입니다. 굉장히 깨끗한 엔진 컨디션, 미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100만원 밖에 들어가 있지 않은 굉장히 깨끗한 완전 무사고의 S클래스 차량, 거기다가 압축도어, around view 등등 여러 가지 추가 옵션들까지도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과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